그림은 제주도의 지질 명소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어요. 자, A는 응회암층. 응회암이 뭐였어요? 화산재가, 그쵸? 퇴적돼서 된 퇴적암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용암동굴 나와 있고요. 용암동굴입니다. 그리고 주상절리가 나와 있어요. 우리 주상절리는 뭐예요? 이렇게. 용암, 분출된 용암. 분출된 용암들이 이제 흘러가면서 냉각 속도의 차이에 의해서, 그쵸? 오각형, 육각 기둥 모양 이런 식으로 틈을 만들어낸 것을 주상절리라고 하죠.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응회암층은 화산재가 퇴적돼서 형성이 된 거고요. 그쵸? 그 다음 니은, B는 현무암이 지하수의 침식, 이건 좀 아니죠. 그죠? 용암동굴이잖아요. 우리 지하수가 침식돼서 만들어지는 것들은 아무래도 이제 석회동굴의 형태를 보통 얘기하는 거고요. 얘는 이제 용암이 지나가면서 뭐 하게 되는 거냐면 용암의 수축작용, 냉각작용 이런 것들로 만들어지는 동굴이죠. 디귿 C는 용암이 급격하게 냉각되면서, 그죠? 용암이 냉각되면서 냉각 속도 차이에 의해서 분출된 용암들이, 뜨거운 용암들이 냉각 속도의 차이에 의해서 틈들을 만들어내는 걸 주상절리라고 불렀어요. 그죠? 용암이 급격하게 냉각되면서 형성이 되는. 답은 기역 디귿 3번입니다.